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 TV입니다. 오랜만에 지금 전지를 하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구정 전에 시작해서 이제 꾸준히 이제 봄까지 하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지를 뭘 갖고 하는지 말씀드릴게요. 이것은 고지톱, 5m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 고지톱이고요. 올해도 요 앞에 톱은 위에 톱만 갈고요. 이 밑에는 가지 않았고요. 그리고 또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이것은 직접 보여드려야겠네. 키가 한 2.5에 3m 되는데요. 이것은 모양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돼 갖고요. 이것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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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면요, 높은 것도 가위로 잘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쓰시다가 이거 많이 쓰실 수 있어요. 고지 가위, 예, 고지 가위인데요. 이것이 이제 묶는 방법이, 일단 요리 뒤로 들어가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묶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. 근데 막상 생각 안 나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저도 헤매요. <laughs> 그래서 이걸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. 그것도 마지막에는 여기다 한 번 더 옹첨해서 여기다 한번 묶고 여기다 옹첨하면 그것도 덜 풀리죠. 이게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오늘은 신주파를 지금 전지를 하려고 하는데요. 신주파는 세지 전지라고 골고루 빼주는 거예요. 여기는 뭐 크게 자를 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것은 뭐 별로 안 써도 될 것 같고요. 고지톱은 키가 큰 나무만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이제 손톱. 손톱은 저희가 철물점에서 최고 싼, 자주 바꿀 수 있게 너무 고급성을 사지 않고 제일 저렴한 걸로 사서 쓰는데요. 1년에 한 3개, 4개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이 나무가 한 6년 정도 됐어요. 이제요. 6년 됐는데요. 하여튼 신주파는 전지를 잘 해줘야 많이 열고 밤도 크고 죽기도 좋아요. 그래서 전지를 너무 안 해주면 너무 작고 죽기 힘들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밤을 크게 따는 방법, 밤을 크게 따는 방법은 한번 해볼게요. 전지를 먼저 여기 나온 것은 이렇게 또 잘라줘야 하잖아요. 이렇게 잘라주고요.
그 다음에는 자, 이것이 이제 키가 암만 높아도 다 다니까요. 신주파는 이 밑에는 좀 잘라줘야겠죠? 가위로 잘리니까요. 또 여기는 이렇게 여기 같은 걸 다 놔둘 수는 없고, 그래서 이놈을 자르고, 예, 요거 이 정도 잘라줄까요? 밤에 크게 따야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그 고지투벌만 왕창왕창 자르는 게 아니고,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세지 조그만 가지를 이렇게 빼주고 있어요. 이런 것도 이 위에 한 가지 빼도 되겠잖아요. 예. 아주 시원찮은 가지는 따주고, 밤이 그 신주파는 밤이 수확이 많다고 그래요. 수확이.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이걸로 신주파로 갈아타는데요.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대신에 신주파는 전지는 그래요. 저 같은 경우는 구정 전에 해서 시작해서 그 시간을 갖고 천천히, 시간을 갖고 천천히 해야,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하면 차분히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천천히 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이제 구정 전에 이제 시작해서 봄까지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이 또 많아서, 저는 빨리 하고, 또 다른 농사, 호박 농사도 제가 이제 농사를 짓기 때문에 하수도 좀 지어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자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고주톱을 안 쓰면, 옛날에는 이걸 안 쓰고 다 나무를 올라가서 다 전지를 했어요. 그래서 어르신들은 또 나무에 떨어져서 다치시는 분들이 그랬어요. 근데 요즘에는 나무 올라가서 전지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안 올라가고도 이 땅에서도 이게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잘라주고, 위에도 혹시라도 저거 하면 밤 크게 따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주고, 예.
오늘은 신추파 한번 전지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알면 쉬워요. 뭐 특별하게 뭐 저거 할 거 없고요. 이런 거 너무 약한 것 같으니까 한번 잘라주고, 여기도 한번 잘라주고, 잘 잘리죠? 잘리는 건. 자, 이게 작은 가지는 너무 힘이 없으면 이 밤이요. 이 추파는, 신추파는 이게 저기 오더라고요. 그 뭐라고 할까요? 혹벌. 혹벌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거름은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전지를 잘해주는 편이에요. 전지를 잘해주면 밤이 좀 커지면서 혹벌에도 힘을 못 쓰는데요. 근데 이 전지를 안 해주면 혹벌이 또 오죠. 근데 밤은 별로 하자는 없어요. 예. 깜밤 까봐도 이 밤이 대밤만 나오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대밤. 예, 대밤 뭐 특으로 까기는 힘드니까요. 저 같은 경우는 100% 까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너무 자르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예. 너무 자르면 시간이 걸리고, 좀 그래도 좀 커야, 예, 가지수가 많은 거 그냥 다 놔두면, 예, 그렇다 해서 이 수형을 또 지금 수형을 안 잡았다 해서 한 번에 잡으면 안 돼요. 이게 몇 년에 거쳐서 해야지. 한 번에 수형 잡는다고 뭐 모양 잡는다고 자르면 잘못하면 나무 죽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 작은 나무는 이렇게 자르는 것은 관계는 없죠. 나무에 지장이 많지 않으니까요. 자르는 것은 제가 볼 때는 한 10%만, 저는 10%만, 10%도 안 되죠. 예, 한 5% 정도만 자른다고 생각하고 전지를 하고 있어요. 많이 자르진 않고, 예. 이렇게 하나하나 빼니까 자, 이렇게 해서 한 나무는 또 다 했습니다. 지금 보실 때 지금 자, 보실 때 자, 이 정도로 그리 많이 자, 이렇게 보시면 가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이 정도 열어야 밤이 크고 품질도 좋고, 너무 복잡하면 밤이 자라요. 그래서 신추파는 전지 잘 해줘야 되고, 근데 신추파 단점은 태풍에 약해요. 사실 보면 태풍에 약해서 그거 빼고는 특별히 뭐 단점은 없는 것 같고요. 많이 열면서 해거리 하지 않으니까 신추파는 제가 볼 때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품종입니다. 자, 이 밤나무도 신추파인데요. 한 5년 된 것 같아요. 한 5년 정도, 5년, 6년? 6년, 아니, 6년 이상은 됐겠네요. 이게 고조본 건데요. 네. 일단 손톱으로, 밑에 건 손톱으로 해도 되잖아요, 이렇게요. 여기 신초가 나온 거 있으면 옆으로 나온 거 같으면 하나씩 놔두면 다음에 이놈을 또 키우면 돼요. 그래서 무조건 신초를 해서 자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간 건 좀 놔두면 좋아요. 여기도 내가 볼 때는 이 고지 가위톱으로 이게 올라가서 못해요. 내려와서 해야 되니까, 가위로 해야 되니까요. 한번 해볼게요. 가위로. 자, 이런 거 가지가 몇 개 되면 중간에 빼주는 게 좋죠. 이런 건 이렇게 빼줘 볼게요. 힘있게. 이런 것은 중간에만 빼줘도 되고요.
이게 한 세 가지 있으면 중간에 빼주면 좋고요. 이런 것은 이렇게 빼줘도 되고요. 이 중간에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중간에 빼주면 좋고요. 꼭 전지를 꼭 큰 것만 막 잘라야 전지가 아니라 이렇게, 저 같은 경우는 수형이 다 갖춰져서 꼭 굳이 뭐 많이 자를 건 없어요. 이렇게 조금씩만 잘라줘도, 그 대신에 이렇게 작은 것은 이렇게 따진다는 거. 작년에 같은 경우는 이상 기온으로 밤이 많이 달리지 않아서, 걱정했는데, 그래도 신추파는 많이 열었어요. <laughs> 올해는 밤이 많이 열지 않아서요. 많이 수확 못 하셨을 것 같아요. 올해는 일단은 날씨가 좋아서 아주 대풍이 많이, 농사짓는 사람 그래도 많이 나와야 좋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세지전지 빼니까요, 밤이 커졌어요. 옛날에는 세지전지까지는 못했었는데, 이렇게 가지를 빼주니까 밤이 작년에는 소는 없었어요. 소는 5푸대 6푸대고, 대가 많고 특도 많고 또 중이 저희가요 좀 큰 편이에요. 중이 아니고 대정도의 중, 많이 나왔어요. 근데 밤 죽기도 좋고 까기도 좋고, 예. 전지는 이제 본인이 이제 터득을 하면 쉬울 텐데, 처음에는 힘들어요. 이게 처음에는, 처음 하신 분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힘들었으니까요. 근데 지난 한 해 한 해 지나다 보면 터득해서 하다 보면 할만 하더라고요. 예. 저는 이제는 여기 이 고집톱을 많이 고집톱으로 전지를 하는데요. 가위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가위. 이렇게 가위를 많이 쓰면 세지를 빼서 밤을 여는 것을 조금 덜 열고 좀 밤이 좀 크게 하는 편이고요. 이런 것도 이렇게 잘라주면 덜 열으니까, 자, 중간에 세 가지 중에는 중간에 빼주는 게 좋죠. 후원하게 빼주고, 요것도 하나씩 빼주면 좋을 것 같고, 작은 거 빼주고, <clears throat> 작은 건 힘이 없는 건 또 빼주고. 자, 이렇게 이런 건 가지가 많잖아요. 그러면 이런 거 똑 잘라주면 거기서 밤이 크게 열리겠죠. 자, 이거 위에도 몇 가지가 되는데 이것을 이렇게 잘라주면 밤이 크겠죠. 자, 이렇게 두 나무 해봤는데요. 어차피 그 전지니까 저쪽 한 나무를 더 해볼게요. 자, 움직이면서 말씀도 드리고. 자, 이렇게 여기는 제가 그 신추파로 좀 갈아타려고 신주파를 거의 중간중간에 심었어요. 그리고 이 밤나무는 신창방이라고, 예, 신창방이고요. 여기가 또 이제 제가 시험적으로 신주파를 하는데요. 여기 이 밤나무를 좀 해볼게요. 여기도 거의 한 5년 전에 된 것 같아요. 5년 정도. 일단은 손톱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해야 제일 빠르잖아요. 예, 이렇게.
그래도 겨울에 전지를 하면요, 시간이 많아서 좋아요. 예. 하루 좀더락 전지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저 작은 것은 잘라주고, 이런 가지는 아예 이렇게 해주면 밤이 열리는 것을 좀 줄여주니까 밤이 좀 크겠죠. 이런 것은 다시 작을 것 같으니까 잘라주고요. 이 뒷가지는 별로 좋지가 않네요. 자, 위에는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씩 빼주고, 여기도 요거 잘라주면 밤이 크게 달리겠죠. 자, 이 밑에 가지는 가지가 그렇게 뭐 힘있게 생기지 않았으니까 잘라주고요. 저는 많이 따는 것보다 밤이 거꾸로 좀 큰 밤을 딸 생각입니다. 죽기도 좋고, 이렇게 가위가 이게 상당히 좋아요. 옛날에는 어떻게 <laughs> 옛날에는 나무를 다 올라가서 전지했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또 떨어지신 분은 또 다쳐갖고, 예, 다쳐갖고 옛날에 떨어져갖고 돌아가신 분도 있다 했어요. 예. 저는 나무를, 예, 처음에 저도 이제 그 이 동네별로 면별로 같이 모여서 전지를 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때는 나무 올라갔지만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밤나무를 이제 거의 이렇게 수형 갖춰 놓고, 저 같은 경우는 밤나무 높이를 5m 이하로 생각하고 있어요. 높이 안 올라가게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밤나무를 올라가서 뭐 전지하고 그런 건 안 해도 되고요. 올라가면 밤나무가 위로 올라가면요, 제 마음대로 하질 못해요, 농사를. 뭐 줄 때도 힘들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5m 이하로 이 고지톱에 다 달 수 있게 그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요. 자, 이상 저 같은 경우는 밤나무에 거름을 주지 않아요. 예, 저는 그 풀을 깎아주고 토착 미생물 발효농법으로 은행하고 밤 율피 또 한방 한약 그렇게 발효해서 연사해 주고 농사해요. 그래서 저는 그 저에 맞게 전지도 하고, 또 저는 유기농이라 뭐 뭐랄까요, 뭐 소독이나 뭐 또 저장할 때 소독 그런 것도 하지 않고, 깐밤을 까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그 방부제 넣지 않고, 예, 그렇게 해서 배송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유기농을 하려면 키를 높으면 농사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키를 5m 이하로 해서 전지하는 거. 그랬다 한 번에 바꾸신다고 막 자르시면 안 되고요. 조금 조금 몇 년, 한 5, 6년 거쳐서 한 가지 한 가지 내리다 보면 이렇게 나무가 위로 크지 않고 옆으로 퍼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전지도 쉽고 농사도 제 맘대로 이게 놀면서 할 수 있어서 좋고, 그래서 유기농 농사에는 저는 이렇게 해서 농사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웃골농원 TV 밤나무 전지하는 방법 한번 해보았습니다. 반갑습니다.